남아프리카 공화국 건강보험인 페드헬스는 최근 보험사인 샌람과 전략적인 의료보험 파트너사로의 협업을 체결했다. 시장 확장을 목적으로 2025년 10월 1일 새로운 건강보험을 출시할 계획이다. 즉 페드헬스는 샌람의 전략적 협업을 통해 2025년 10월 1일 전통적인 의료보험 틀을 완전히 새롭게 재정의한 혁신형 의료보험 제도를 출시할 예정이다. 이 새로운 제도는 5가지 핵심 가치를 기반으로 설계되었다. 맞춤형 회원이 필요로 하는 의료 혜택만 선택하도록 구성되어 불필요한 의료 비용 부담을 줄인다. 합리적 비용, 실제로 필요한 보장만 포함해 의료 서비스의 경제성을 높인다. 포용성, 더욱 다양한 계층이 접근 가능한 의료보험 구조를 지향한다. 단순성, 이해하기 쉽고 투명한 설계로 복잡한 조건이나 숨은 의료 비용이 없다. 신뢰, 페드헬스의 임상 전문성과 샌람의 명성이 결합되어 위기 시에도 든든한 의료보험 파트너가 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페드헬스의 혁신형 의료보험 제도를 통해 더 많은 남아프리카 공화국 국민에게 실질적인 의료 보장을 제공할 것으로 전망된다.